캠베이만 유적과 아틀란티스의 연관성을 주장하는 이론은 고대 문명과 잃어버린 도시의 신비를 탐구하는 학자들 사이에서 흥미로운 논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론은 주로 유적에 발견된 특징과 플라톤이 묘사한 아틀란티스의 특성 간의 유사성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인도 고대 문헌에 아틀란이라는 나라가 언급되는데 이 나라가 플라톤이 말한 아틀란티스이며 이름과 몇 가지 공통된 요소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캠베이만 유적과 아틀란티스의 연관성. 1. 지리적 위치. 캠베이만 유적은 고대의 강 근처에 위치하며 이는 아틀란티스가 강과 바다에 의해 풍요로웠다는 플라톤의 묘사와 일치합니다. 2. 문명의 특징. 플라톤은 아틀란티스가 고도로 발전된 문명, 수로, 대규모 건축, 계획된 도시구조를 가졌다고 설명합니다. 캠베이만 유적에서도 정교한 도시계획의 흔적이 발견되었으며 이는 당대에 매우 발전된 문명이 존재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3. 홍수와 멸망. 플라톤에 따르면 아틀란티스는 대홍수와 지각 변동으로 멸망했습니다. 캠베이만 유적은 해수면 상승으로 침수된 지역에 위치하며 이는 빙하기 말기의 대규모 해수면 상승과 일치합니다. 약 1만 2천년 전부터 9천년 전 사이에 급격한 기후 변화가 일어나 해안 도시들이 침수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4. 연대. 플라톤의 기록에 따르면 아틀란티스는 약 9천년 전에 멸망했다고 합니다. 캠베이만 유적의 연대도 약 9천년 전으로 추정되며 이는 플라톤이 언급한 시기와 흥미롭게도 일치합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캠베이만 유적이 인류 최초의 문명의 흔적일 가능성을 제기하며 플라톤이 묘사한 아틀란티스의 신화적 이야기와 연관이 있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은 아틀란티스의 묘사가 당시 존재했던 고대 문명의 실제 사건을 반영한 것일 수 있다고 봅니다. 정말 캠베이만 해저 유적이 우리가 그토록 찾던 아틀란티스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초고대 문명일까요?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